제목이 뭘로 돼 있니? 전기장과 전위차 이렇게 되어 있죠. 우리가 이제 처음 배우는 내용이기도 하고 좀 생소한 부분이야. 그래서 이제 조금 중요하게 다룰 겁니다. 전기장 그러면 우리 일렉트릭 필드, 전기장이 뭘까? 전기장.
전기에
자기장은 들어봤지? 자기장은 들어봤지? 전기장 비슷한 개념이야. 중력장이란 말 들어봤니?
전기장판.
중력장. 아이, 전기장판이 뭐야. 어. 그래서 중력이 펼쳐져 있는 공간, 그래서 그걸 어, 중력장이라 그래. 여기서 장은 운동장 할 때 장자야. 필드야, 필드. 그 다음에 전기력선이 퍼져 있는 곳을 전기장이라 그래. 자기력선이 퍼져 있는 곳을 자기장이라 그래.
어.
어.
땅장 땅이.
아이, 진짜. 양자역학에서 양자가 펼쳐진 자, 그 공간을 양자장이라 그래. 어. 그래서 물리에서 이 필드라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이제 전기력선이 이렇게 펼쳐져 있는 공간을 우리는 전기장이라고 하고, 전기장은 우리는 이제 어떻게 쓰냐면 E라고, 일렉트릭 필드라 그러고, 얘가 벡터 값이기 때문에 이렇게 쓴다. 그 다음에 전위차는 우리가 이제 전기적 위치 에너지 차이다. 요거의 줄임말이야. 그래서 전위차, 단위는 볼트예요. 그래서 전압하고 조금 비슷한 개념이다. 어, 에너지 차이 값이다. 조금 이따 이제 이런 얘기에 대한 얘기를 좀 할 거야. 우리 책 십 페이지 보면은 제일 먼저 뭐, 뭐가 나와 있니? 전하와 전기력에 대한 얘기가 나오죠. 우리가 이제 전하 그러면 전하, 플러스 전하하고 마이너스 전하가 있지. 우리 예전에 아특과 할 때 이거 배웠잖아요. 전하할 때, 어, 기억 안 나니?
네?
어, 전하.
뭐요? 이거 뭐야?
전하량 할 때 일 쿨롱. 맥주는 뭐 마셔야 된다 그랬지?
예.
어, 그렇죠. C는 에이에스. 기억나? 음. 그러면 일 암페어라고 하는 일 암페어가 일 초 동안에 흘러간 전하량을 우리는 어, 그 일 암페어가 어느 정도라 그랬죠? 도선의 한 단면을 육 점 이오 곱하기 육이오를 일으킨 십의 팔 승계의 전자가 지나간다 그랬죠. 어. 이게 일 초 동안 지나가는 걸 우리는 일 쿨롬이라고 얘기를 한다. 그걸 우리는 이제 전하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전하는 플러스 전하하고 마이너스 전하를 띠는 애가 있다. 그지? 이게 이제 이 전하가 전기적인 현상을 띠게 만드는 그런 성분이라고 얘기하면 되겠죠. 그럼 이제 거기 보면 전하량은 바로 이런 공식으로 쓰게 된다. 어, 맥주는 뭐라? 카스다. C는 에이에스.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단위 전하량이라 그래서 우리 전자라 그러죠.
전자 하나가 가지는 전하량을 우리는 마이너스 일 점 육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구 승 쿨롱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 지금은 이렇게만 알아두시고 외울 필요는 없고요. 그래서 우리 이제 전자를 그냥 이거를 상대적인 값으로 플러스, 아이고 미안해, 마이너스 일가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 그럼 양성자 하나 있죠? 우리가 이제 원자의 원자번호 얘기할 때 원자번호 숫자가 양성자 숫자하고 같지? 양성자도 전하량은 똑같습니다. 단 여기가 플러스겠지? 그래서 얘는 상대값을 우리가 플러스 일이라고 쓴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전기적인 현상을 띠는 거는 물질이 대부분 다 원자로 구성되어 있잖아. 원자는 뭘로 구성되어 있어요? 핵하고 전자로 구성되어 있지. 핵은 뭘로 구성되어 있어? 양성자하고 중성자 다 아는 얘기죠? 이렇게 구성이 돼 있잖아. 그리고 이제 양성자가 플러스 성격을 띠고 있고 전자가 그 개수만큼이 있어서 우리가 이제 원, 원소는, 원자는 중성 원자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런데 얘네들이 이제 우리가 오늘 이제 뭘 배우는 거냐면 전하량, 전하 이런 걸 배우다 보니까 무슨 현상을 배우는 거야? 대전 현상에 대한 얘기를. 우리 너무너무 많이 했죠? 대전 현상. 뭐 있었죠? 음.
대화,
얘 뭐죠? 털가죽.
아, 설명,
그 다음에 또 뭐 있었죠?
영어,
그렇지. 기억력 좋아요. 에보나이트 막대가 있었죠. 그래서 얘네 둘을 부비부비 문지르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 전자가 일로 넘어온다 그랬지? 자, 이동하는 건 누구야? 전자가 이동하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털가죽에 있는 전자가 이동하다 보니까 에보나이트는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로 이렇게 되는 현상. 이런 현상을 우리는 대전됐다. 그래서 마이너스 대전체라고 하는 거야. 그럼 중성 원자에서 전자가 일로 넘어가 버렸으니까 여기는 양성자가 많겠지? 그러니까 얘는 뭐가 되는 거야? 플러스로 대전되더라. 플러스 대전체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물질의 성질이 서로 이렇게 다르, 전기적인 성질이 다르다 보니까 두 개를 갖다 문질러 가지고 전자가 이동함으로 인해 가지고 이동한 쪽은 마이너스가 되는 거고 뺏긴 쪽은 플러스가 되는 걸 우리는 대전됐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이걸 갖다가 순서대로 나열한 거 기억나는 거 있니?
설명,
그렇지. 기억나죠? 이렇게 외우라고 그랬죠? 털 유명한 나 고풀에 걸렸네. 이렇게 외우라고 했죠? 얘는 뭐예요? 털이니까 털가죽이지? 얘는 뭐죠? 유리죠? 명주죠? 나무죠? 고무죠? 플라스틱이지? 그 다음에 여기가 에보나이트죠.
그래서 우리가 가장 심한 쪽이 이제 털가죽하고 그 다음에 에보나이트가 문질렀을 때 털가죽에서 에보나이트로 전자가 이렇게 넘어가가지고 얘는 마이너스 대전체가 되고 얘는 전자를 뺏겼으니까 플러스 대전체가 되더라. 라고. 이런 현상을 대전현상이라고 하고 이 순서를 나타낸 걸 우리는 뭐라 그래? 대전열이라고 하죠. 얘를 우리는 뭐라고 한다? 대전되는 순서를 나타낸 거다. 그래서 대전열이라고 해서 이건 중학교 때 다 배운 거야. 이렇게. 그래서 상대적인 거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명주하고 나무하고 문지르잖아? 그러면 이 왼쪽에 있는 애 쪽에서 나무 쪽으로 전자가 넘어오는 거야. 그래서 나무가 마이너스 대전체가 되는 거고 명주는 플러스 대전체가 되는 거야. 항상 두 개를 비교했을 때 대전열에서 왼쪽에 있는 애가 플러스가 잘 되고 오른쪽에 있는 애가 마이너스가 잘 되더라. 이런 현상을 우리는 대전현상이다. 대전됐다. 이렇게. 그 앞에 이제 그런 내용이 나온 거죠. 음. 그래서 대전까지 설명을 한 거야. 거기에 이제 유명한 전하량 보존 법칙이라고 하는 유명한 애가 있어요. 가끔 시험 문제 나옵니다. <clears throat> 토탈 전하량은 변함이 없다란 뜻이야. 거기 우리 책에 예시로 뭐 뭐가 나왔어? A하고 B가 나와 있지? A하고 B가 나와 있는데 얘가 이제 이렇게 도체구예요. 도체구에 하나는 A는 플러스 Q로 대전돼 있어. 그 다음에 하나는 뭘로 되어 있니? 플러스 삼 큐로 대전돼 있어. 이렇게. 그런데 얘네 둘을 접촉시키는 거야. 접촉 후에 어떻게 되는 거야? 둘이를 분리시키는 거죠. A하고 B가 분리되고 나면 어떻게 되겠어? 얘가 플러스 이 큐가 되는 거야. 토탈은 얼마여야 돼? 플러스 사 큐가 돼야 되는 거야. 근데 두 개가 똑같기 때문에 똑같이 나눠 갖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다. 그 옆에 또 나와 있지? 뭐가 있어? 이번에는 둘 다, 어, 어. 이번에는 이런 거 한번 해볼까? 선생님 책에는 없지만 접촉 전에 A하고 B가 있는데 얘가 어, 어떻게 할까요? 얘가 플러스 이 큐야. 얘가 마이너스 사 큐야. 그래서 두 개를 접촉시켰어. 접촉 후에 이제 A하고 B가 어떻게 변할 건지. 어떻게 변하겠니? 어, 그렇지. 하나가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이 큐잖아. 나눠 갖는 거야. Q를 선생님이 small q로 쓰게 돼. 이렇게. 그럼 마이너스 Q, 마이너스 Q. 이렇게. 그래서 합이 같아야 되는 거야. 이걸 우리는 뭐라 그런다? 전하량 보존 법칙이라고 얘기를 한다. 어. 우리가 이제 이 교재 기준으로 나가기 때문에 교재에 나온 내용을 좀 선생님이 좀 설명을 해준 거야. 이걸 우리는 전하량 보존 법칙이라고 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전, 전하 나오면 이제 전기력이 나와야 되겠지? 전기력은 우리 이제 뭐야? 쿨롱의 법칙이죠.
너무나 유명한 법칙이잖아. 우리 수도 없이 했어요. 두 점전하가 서로 끌어당기기도 하고 밀어내기도 하더라. 그 점전하가 이제 수직선상에 점전하가 이제 이렇게 플러스 점전하가 이렇게 있다. 그러면 얘네들끼리는 서로 이제 어떻게 되겠니? 서로 플러스끼리는 어떻게 된다? 밀어낸다. 이 밀어내는 걸 뭐라 그러죠? 척력이라고 해요. 반발력이라고 해요. 얘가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합시다. 플러스 Q야. 얘도 플러스 Q. 그리고 이 둘 사이의 거리는 R이에요. 그럼 얘네들은 플러스끼리니까 서로 밀어낸다. 얘가 이제 A라고 해봅시다. 얘가 B라고 해봅시다. 역학까지 도입을 해볼까? 자, 이거 어떻게 표시한다? F가 A가 B를 미는 힘은 B가 A를 미는 힘하고 무슨 힘이지 이거? 작용 반작용력이지. 작반 관계에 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야. 그러면 이 크기는 작반이니까 크기는 같아야죠? 이 크기를 어떻게 계산할 거야? F는 쿨롱상수 K에 둘 사이의 거리가 얼마 떨어져 있어? R의 제곱에 그 다음에 큐 원, 큐 투다. 전하량에 서로 비례하고 거리에 반비례하다 보니까 각자 두 개에서 서로 반비례하다 보니까 R의 제곱이 되는 거야. 그래서 유명한 쿨롱의 법칙이 나온 거야.
내가 왼쪽에 있는 게 큐 원이네.
어디가? 어, 그렇지. 이걸 원, 투라고 합시다. 이렇게 하면 되죠. 자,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만약에 뭐 마이너스는 똑같으니까 생략할게. 마이너스는 똑같이 반발력이니까. 자, 이번에는 어떻게 될까요? 이번에는 여기가 플러스예요. 이번에는 여기가 마이너스인 거야. 그래서 여기는 플러스 큐 원이고 마이너스 큐 투라고 해봅시다. 이렇게 있어. 그리고 이 사이의 거리가 R 떨어져 있어요. 그리고 얘는 이제 C하고 D라고 해봐. 그럼 얘네 둘은 어떻게 돼? 서로 다른 거기 때문에 서로 끌어당기지. 역시 똑같아요. 에프씨디는 마이너스 에프디씨 이렇게 쓸 수 있지. 표현은 똑같다. 이것도 역시 뭐다? 작반이다. 그 다음에 이 둘 사이에 작용하는, 자, 이거 이런 힘을 뭐라 그러지 우리? 끌어당기는 힘? 인력이라고 얘기를 한다. 그럼 얘도 똑같다고. 결국은 똑같다고. 얘도 식으로 세우면, 자, F는 쿨롱상수 K에다가 둘 사이의 거리의 제곱에 어떻게 되는 거야? 큐 원, 큐 투 이렇게 돼요. 근데 어차피 이건 힘이, 힘이기 때문에, 그죠? 어, 절대값이다. 절대값이다. 힘의 크기를 얘기할 때는 이제 방향이 이건 안쪽으로 서로 끌어당기는 거고 얘는 바깥쪽으로 밀어내는 거. 방향을 표시할 때는 부호를 표시할 수 있지만 지금 얘는 크기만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 똑같은 식이 성립이 되는 거다. 어, 미는 힘하고 끄는 힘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근데 힘의 크기는 같더라. 이걸 우리는 쿨롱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됐죠? 음.
그래서 이 바뀌기 전 교육과정에서는 이걸 가지고 수능 문제로 굉장히 많이 나왔었어요. 이거 잠깐 예시를 좀 들어줘 볼게. 어떤 게 있냐면, 음, 우리가 사실은 이 전기력하고 이제 오늘 우리가 배워야 될 게 전기장이거든. 거의 똑같아. 똑같아. 거의 똑같아. 자기력하고 자기장하고 비슷한 거랑 거의 똑같은데 조금 어, 개념 자체는 좀 다른 거야. 먼저 쿨롱의 법칙이 나왔으니까 전기력부터 먼저 설명을 할게요. 전기력 계산이라는 표현으로 제목을 써볼게. 예를 들어서 이제 수직선상에 두 점전하가 있다고 해봅시다. 여기에 지금 플러스가 있어. 그 다음에 여기도 플러스가 있어. 이렇게 돼 있다고 해봐요. 음. 그런데 얘가 지금 플러스 Q야. 얘도 플러스 Q야. 전하량이 지금 같은 상황이야. 그러면 이제 뒤에 가서 전기장 얘기도 하겠지만 플러스를 띠는 애는 이렇게 전기력선이 이렇게 나간다. 플러스에서 나가서 마이너스로 들어오기 때문에 이렇게 나간다. 이렇게. 이렇게 나가. 하나만 더 그려볼까? 이런 식으로 나간다. 플러스는 전기력선이 이렇게 바깥을 향해요. 마치 자기장에서 N극이 나가는 것처럼 어, 전기장도 전기력도 어, 전기력선이 이렇게 나간다. 그러다 보니까 봐봐. 크기는 같잖아요. 전하량의 크기는 같으면서 얘네들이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 센터에 여기서 둘이 부딪혀가지고 상쇄돼 버리겠지. 여기가 영이 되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전하량이 똑같은 크기에 있을 때는 지금 선생님이 그린 요 지점이 전하량의 합이 영이 되는 부분이 돼버려요. 그러다 보니까 전기력선이 어떤 식으로 되냐면 얘가 나가면 이렇게 돼버립니다. 얘가 나가면 이렇게 돼버리는 거야. 얘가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되는 상황이 벌어진다. 그래서 전기력의 크기, 전기, 전기자, 아, 뭐야, 뭐야. 전하량의 크기가 같다 보니까, 그리고 같은 거라다 보니까, 이렇게 해갖고 상쇄돼가지고 같은 거리에 있는 라인이 전부 다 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전하량의 합이 영이 되는 구간을 우리가 잡아낼 수 있더라 라고 하는. 그러니까 저, 이게 영이다 보니까 여기 전기력도 뭐가 되는 거야? 영이 되겠지. 전기력도 영이 되겠지. 맞아요? 어, 이렇게 된다. 마이너스도 똑같지 않겠냐? 똑같이 그려볼게. 여기가 마이너스라고 해봐. 마이너스 점전하, 여기도 마이너스 점전하가 있다 해봐. 그러면 여기 센터가 무조건 F가 전기력이 영이 되는 구간이다. 이렇게 되더라. 언제일 때? 마이너스 Q고 마이너스 Q일 때. 그러니까 여기는 얼마 떨어져 있어? D 떨어져 있고 여기 D 떨어져 있을 때. 거리가 정확히 중간일 때가 영이더라는 거야. 그럼 여기도 거리가 중간이고 여기도 거리가 중간이고 여기도 거리가 중간이고 이 거리는 같아야 되는 거잖아. 이 거리 같은 것처럼.
그러다 보니까 이 라인이 전부 다 뭐가 되는 거야? 영이 되는 거야. 전기력이 영이 되는 그런 순간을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문제가 나옵니다. 어떻게 나오냐면 이런 예시를 하나 들어줘 볼게요. 이번에는 같은 점전하를 여기다가 선생님이 마이너스 점전하를 그리고 여기다 마이너스 점전하를 그려볼게요. 이렇게 그렸어. 그리고 얘가 플러스 마이너스 사 큐야. 여기가 마이너스 Q야. 이제 전하량이 달라. 전하량이 다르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여기가 네 배가 큰 거야. 아, 미안해. 마이너스니까 들어가야 되는 거다. 들어가는 거다. 마이너스는 들어가는 거예요. 들어가는 거예요. 들어가는 거예요. 들어가는 거예요. 들어가는 거예요. 자, 하나씩만 더 그릴게. 네 배를 그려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얼추 세봐. 열여섯 개 될 거야. 그럼 여기는 몇 개 그려야 돼? 네 개만 그리면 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전하량에 비례해가지고 전기력선의 숫자가 비례하게 그리면 되는 거야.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얘가 더 세잖아. 마이너스로 세잖아. 그러면 여기서 얘네 둘에 의해 가지고 영이 되는 지점이 어디일까? R의 제곱이니까. 어떻게 되겠어? 이 디 대 D 떨어져 있는 이 지점이 영인 거야. 이해되겠냐? 이 공식에. 그래서 전하량이 지금 네 배잖아. 그럼 거리가 몇 배여야 되는 거야? 두 배. 두 배. 그럼 응용 들어갈게요. 응용 들어갑시다. 이번에는 여기가 플러스 전하야. 여기가 이제 플러스 전하야. 그리고 여기에 이제 얼마로 할까요? 플러스 구 큐로 하자. 그 다음에 여기는 플러스 Q로 하자. 자, 어디일까 그러면? 일단 얘가 나가겠지. 아홉 배가 많아야 돼. 엄청 많이 나가겠죠. 아홉 배가 많아야 돼. 더 많이 그려야지. 시간이 없어서 다 못 그립니다. 이렇게. 여기는 뭐 예를 들어서 아이고 나가야 되지. 나가야 되지. 나가야 되지. 나가야 되지. 이렇게. 그럼 이제 얼마 몇 대면? 삼 대 일. 이해됐어? 음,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가 십육 큐고 Q면 사 대 일이 돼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이 지점이, 이 지점이 F가 영인 지점이야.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지금 영인 지점이, 영인 지점이 전부 다 어디에 있어? 두 점전하 사이에 들어있어. 왜 그래? 같은 전하다 보니까 나가거나 들어오는 거에 상쇄되는 부분이 사이에 있는 거야. 그래서 지금 선생님 예시를 들어준 게 전부 다 첫 번째. 공식처럼 알아두세요. 같은 종류의 점전하인 경우에는 둘 사이에 있는 거야. 둘 사이에 F가 영인 지점이 꼭 있게 마련이다. 대신 뭐에? 전하량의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하게 있는 거야. 왜? 이유는 이런 식 때문에. 쿨롱의 법칙 때문에. 이거는 전기장에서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전기력하고 전기장의 현상은 똑같다고 이해하시면 돼요. 계산할 때는. 자, 그러면 두 번째. 다른 점전하는 어디에 있어? 밖에 존재합니다. 뭐 F가 영인 게 밖에 존재한다. 근데 조건이 있겠죠. 어디 밖에? 선생님 이렇게 표현해 볼게요. 절대값이 큰 전하량에 멀리 있는 거야. 그러면 이제 이거 다 저기 한 거니까 선생님 요걸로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지금 플러스 점전하가 있다. 근데 얘가 플러스 구 큐요. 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 점전하가 있는데 마이너스 Q요. 자, 빨리 찝어봐. 어디 있겠어? 어디 있겠어? 이쪽에 있, 바뀌니까 이쪽에 있을까? 이쪽에 있을까? 그렇죠. 여기에 있다. 그럼 거리비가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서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삼 대 이렇게.
이번에 네 번 같은.
어? 상쇄되잖아. 여기에다가 플러스 일 쿨롱 하나를 놨을 때 얘하고의 힘하고 얘하고의 힘이 상쇄되잖아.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근데 얘가 아홉 배잖아? 그럼 여기 세 배만 있으면 아래 제곱이니까 딱 떨어지는 거야. 이게 사 큐면 이 대 일인 거야. 이게 십육 큐면 사 대 일인 거야. 이렇게 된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조심해야 되는 거가 여기가 딱 영인 지점이잖아. F가 영인 지점.
그러면 만약에 이 지점은 어떻게 될까? 이 지점은 어떻게 될까? 이 지점은 누구의 영향을 많이 받냐면 얘의 영향을 더 많이 받아. 얘가 크기 때문에. 거리에 비해서 전하량의 크기가 크기 때문에 이 지점, A 지점하고 B 지점을 구별할 수 있어야 된다. 음, A 지점하고 B 지점을 구별할 수 있어야 된다. A 지점하고 B 지점에서는 여기다 만약에 플러스 일 쿨롱을 갖다 놓잖아? 플러스짜리? 그러면 얘는 누구의 영, 얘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얘가 밀어내버린다. 그래서 플러스 X 방향으로 힘을 받는다. 만약에 여기다가 플러스 일 쿨롱 갖다 놓잖아? 그럼 얘의 영향력이 크지. 그래서 이쪽으로 가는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 X 방향으로 힘을 받는 거야. 너무너무 중요한 겁니다. 이게 전기장에서도 똑같이 나온다. 일단 전기를 계산하는 거. 자, 같은 종류의 점전하는 무조건 사이에 영이 있다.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한다. 그 다음에 다른 거는 바깥에 있다. 근데 바깥에 있을 때 어때요? 큰 거에 반대편에 있다. 이렇게 되는 거야. 거리비는 제곱에 반비례하게 된다. 원리는 똑같습니다. 자, 플러스는 나가고 마이너스는 들어가는 전기력선이다. 이게 전기장에서도 똑같이 응용이 될 거야. 일단 여기까지 좀 필기를 좀 해보세요.